안녕하십니까. 저 대표원장 배성호입니다. 오늘은 코골이나 무호흡 수술을 하시고 나서 효과가 좋은 분들에 대한 몇 가지 사례 보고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뭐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면 좋아요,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하면 좋아요 라고 이론적인 얘기는 한참 많이 드렸는데, 그럼 진짜 효과가 있느냐라는 거 갖다가 한번 환자를 갖다 보면서 제가 말씀드릴 건데, 실은 제일 좋은 거는 환자분들이 본인이 나와서 인터뷰를 하는 게 제일 좋겠죠. 내가 이 병을 수술했던 효과가 있더라. 근데 실은 그걸 과연 이걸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믿겠느냐도 저희는 고민이에요. A라는 분이 나와가지고 아유 저 여기서 했더니 너무 효과 좋아요. 이게 광고일 거냐, 효과가 진짜 있는 진실된 거냐 했다가 여러분이 믿기도 어려울 거고, 저희도 그랬다가 보여드릴 방법이 솔직히 말하면 애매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우선은 차트를 보면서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고선 나중에 만약에 저희가 뭐 효과가 있고 하다면 지속적으로 환자분들을 인터뷰를 하는 것도 고민 좀 하고 있습니다. 예, 이분은 만 나이로 63세 여자분이었습니다. 원래는 이분이 처음에 간 거는 대학병원을 갔어요. 근처에 있는 대학병원을 가서 진료했더니, 제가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대학병원의 진료 패턴 요즘에 코골이는 무조건 수술은 아예 옵션에 넣지 않고요. 수면 검사한 다음에 양압기 이 패턴으로만 갑니다. 그래서 이분도 그렇게 했는데 양압기를 사용해 보니까 너무 불편하더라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양압기의 실패의 가장 큰 이유는 불편감인데, 불편한 이유에 또 하나 뭐냐면 적응되지 않았다는 거랑 또 함께는 코와 목이 너무 좁으신 분이 양압기를 쓰려면 양압기 압력이 되게 세게 올라가야 되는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러저런 문제 때문에 이분은 실패를 했어요. 양압기를 저희 병원에 와서 다른 병원이 수술에 소개를 해주셨어요. 소개해 주셔가지고 이분이 오셨고, 이분은 신장은 158에 58kg 정도, 아주 뭐 뚱뚱하신 분은 아니셨어요. 정상적인 체형의 몸무게의 분이셨고, 이분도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코골이는 세 군데가 문제거든요. 코부터 해서 목젖 쪽, 그다음에 후덮개, 보통 세 군데 전체 숨 쉬는 길을 뚫어줘야 되는데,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아래쪽은 솔직히 말하면 수술하는 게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저희는 주로 코랑 목, 이 안전한 두 군데만 수술해 놓고 나서 효과가 좋으면 끝, 효과가 부족하면 아래쪽에 대한 치료를 또 할까 말까, 그거에 대한 치료는 아마 양압기 같은 거 될 건데, 그런 고민을 하게 되는데, 이분도 그 코골이 무호흡이 저희 병원이 아니라 대학병원에서 시행하신 분인데, 이분은 작년 12월에 시행을 했고 무호흡 지수가 시간당 23번 나온 분이에요. 보통 30번 넘으면 굉장히 좀 심한 편이라고 얘기하고, 이분은 23번이니까 아주 심하다고 볼 수 없는 정도의 수준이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계획한 대로 코랑 목을 4월 초에 시행했습니다. 4월 5일, 6일 걸쳐가지고 4월 5일 날 코 비중격 넓히는 수술을 하고요. 그다음에 6일 날은 편도술 포함해서 목구멍 넓히는 수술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후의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면, 수술 전에 콧구멍이 조금 좁으신 모양, 아주 나쁘신 분은 솔직히 아니에요. 그리고 목구멍도 이렇게 좀 좁은 모양, 목도 약간 처져 있는 모양이었고, 수술 후에 저희가 다시 찍은 거는 6월 30일이니까 수술하고 딱 3달 만에 찍은 사진입니다. 보통 2달 지나고 나면은 이제 회복이 다 되게 되고요. 콧구멍이 넓어져 있는 걸 다 볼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 좁았던 게 수술 후에 좀 더 넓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 목구멍을 보시게 되면 옆에 살도 찢어놓고 편도도 줄이고 하게 되면 요만했던 목이 이렇게 넓어져 있는, 그리고 목젖도 좀 짧아져 있고 옆폭도 넓어지는 이런 목의 이 확장 효과를 갖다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면, 그럼 우리가 이거는 이제 책임지고 할 수 있죠. 저희가 안전하고 위험하지 않고 재발 안 되게 코랑 목을 넓혀 드렸는데, 문제는 뭐예요? 이분이 만족하냐가 저희의 가장 큰 문제예요. 이분이 지금 오신 거는 8월, 우리가 이제 보통 2달 지나고 나면 저희가 물어봐요. 어떠시냐? 만족스러우시냐? 불만이시냐? 코골이, 무호흡에 대한 두 가지 물어보죠. 물어봐서 결론적으로는 호전이 있다. 근데 호전이 있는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이게 만족스러워서 가족이나 친구들한테 잠에 방해를 주지 않고 본인도 잘 자느냐 했다가 판단해 우선 1차적으로 판단하게 되죠. 했을 때 이분은 코골이가 굉장히 많이 좋아지고, 그로 인해서 추가적인 치료를 지금 현재로서는 원하지 않는다. 나는 모든 걸 만족한다. 그래서 끝난 상태고 무호흡도 없다라고 말씀하신 상태예요. 더 정확히는 실은 확인하려면 수면다원 검사를 다시 한번 해보는 게 더 좋기는 해요. 저희는 권하드리긴 해요. 원하시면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다. 보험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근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좋아지신 분들은 하고 싶어 하지 않으세요. 왜냐하면 자기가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그래서 이분도 현재로서는 계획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6월 30일 날, 즉 세 달째 마지막 진료를 했고, 이분한테 남은 문제점은 목이 약간 건조한 느낌 들 수 있어요. 수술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그거는 서서히 없어질 건데, 그래서 치료가 좀 종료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설명드린 분들은 60대에서 무호흡이 적당히 있는 여자분이 양압기를 실패한 경우에 수술하고 좋아진 경우를 한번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다음에는 여러 연령층에서 다양한 분들의 경우를 좀 하나하나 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